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번엔 드로잉 선 강약 조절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사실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왜냐면 이건 수학처럼 이 부분이 진해야 하고 이 부분은 연해야 한다, 딱 이런 공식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정해져 있기도 해요. 적어도 입시미술에서는 그렇습니다. 초근경은 이만큼, 주제부는 이만큼, 그리고 멀리 있는 개체는 확 흐리게 그리고 이런 공식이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그림의 기본... 헉, 연필이 이거 썩었네. 그림의 기본적인 원리이기도 하고 대학 입시 때도 굉장히 필요해요. 근데 대학교 들어가서도 똑같이 여기는 뭐 진하고 여기는 뭐 하고 이렇게 그리면 약간 입시 때 배운 입시 때 특유의 표현 방법들을 저희는 입시물이라고 그랬거든요. 입시물이 안 빠져요, 대학교 가서도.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입시미술을 하시는지 안 하는지 했는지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알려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제가 입시물 빼는 데만 4년이 걸렸거든요. <laughs> 개인적으로 강약 조절이라는 게 정답이 없고 결국은 자기 주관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목적이 중요한 걸 잘 드러내고 덜 중요한 데는 힘을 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자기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제가 여러분이 어떤 그림을 그릴지 모르는데 이것이 제일 중요하다 하면서 생각까지 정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항상 그림을 그리시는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대략의 원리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저는 선을 쓰는 드로잉, 그러니까 크로키를 좀 많이 하는 사람이니까 선에서의 강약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만 아주 맛보기 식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저번 라이브 때 제가 그린 그림인데요. 저의 경우 대상을 표현할 때 전부 열심히 그리지는 않아요. 저는 표현의 효율성을 중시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니죠. 개인적인 스타일이고 그저 취향일 뿐입니다. 제가 그렇다는 거지 여러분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하나의 예시고요. 제가 힘을 준 부분과 힘을 뺀 부분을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림 전체를 봤을 때 선이라는 표현 방식에 힘을 주고요. 색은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름 여백을 넓게 두고 그려요. 그리고 선 안에서도 저는 강약 조절을 합니다. 잘 보시면 얼굴 쪽에 훨씬 잔선이 많고요.
몸으로 갈수록 선의 모양이 훨씬 단순하죠. 이 단순한 와중에도 이런 맺히는 모서리나 관절 부분에 포인트로 진한 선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선들은 최대한 힘을 빼서 부드럽게 이어서 그리려고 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요, 전 디테일한 묘사를 잘 안 해요. 생략을 많이 하고요. 간결한 그림을 좋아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도 사람들이 이거를 충분히 이해는 할 수 있을 정도로는 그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글에 비유하자면 소설보다는 시적인 그림을 지향합니다. 근데 다들 잘 아시다시피 시라는 게 단순히 짧은 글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엄청 짧은 문장 안에 깊이를 담죠. 그런 면에서 제가 이런 스타일로 그림을 계속 그리고 싶다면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선이라고 생각해요. 시에서 좋은 단어를 사용하듯이 말이죠. 이런 게 그냥 봤을 땐 선이 적으니까 단순하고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치밀한 훈련과 계산이 필요해서 사실 그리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진부한 말이지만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강약 조절은요, 중요한 것과 덜어낸 것, 그 간극이 리듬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걸 잘 구분해서 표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그림뿐만 아니라 삶의 여러 부분에서 굉장히 유용해요. 왜냐면 장점이 많거든요. 일단 쓸데없는 힘이 덜 들어서 효율적이고요. 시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개수의 선을 써도 훨씬 풍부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리면서 리듬을 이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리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고요. 이게 된다는 건 약간은 노련해졌다는 뜻이기도 해요. 감이 오시죠? <laughs> 제가 이 강약 조절에 대해서 영상을 안 찍은 게 이건 이렇게 알려드린다고 뿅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거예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그림을 엄청 많이 그려서 손 자체가 이런 일에 되게 익숙해져야 돼요. 왜냐면 서툰 상태에서는 기본적으로 항상 힘이 엄청 들어가 있거든요. 강약 조절이 아예 안 됩니다. 그냥 강해요. <laughs> 힘 빼는 게 쉬울 것 같죠? 그게 진짜 어려워요. 아, 이거 내가 먹은 먹태인데 너무 맛있었어. 근데 평생 힘 주면서 그림 그릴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힘을 주면서도 힘을 이렇게 빼는 연습도 해야죠. 안 그러면 나중에 손목 다쳐요. 제가 수영학원 다니는데 수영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상급반이면 앞에 누가 느리게 간다고 해서 중간에 멈추는 게 아니라 헤드업 평형을 하든 발차기를 덜 하든 해서 속도를 늦추는 방법도 알아야 한다고.
그림에서도 그런 연습을 해야 돼요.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레벨을 한층 올리려면 힘을 뺄 줄도 알아야 하는 거지. 전 어떤 분야든 그런 게 되는 사람이야말로 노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왜 이런 힘 조절을 하는가? 그림을 쉽게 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맨날 열심히 살 수 있어요? 못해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도 않아요. 상상만으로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뭔가를 꾸준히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덜 지치고 덜 지루하게 지속하는 하나의 요령인 거죠. 여러분 그림이요, 너무 힘들게 그리지 마세요. 이게 얼마나 재밌는 건데. 그리는데 하루도 재미있는 순간이 없고 매일매일 힘들기만 하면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이게 힘들지만 계속 붙잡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이걸 쉽게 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 보세요. 선을 어떻게 쉽게 쓸까? 단순하게 한 개의 선을 써도 남들보다 더 풍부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저는 이렇게 합니다. 하고 싶은 말만 자세히 하고 하기 싫은 말은 그냥 안 해요. 이것만 해도 힘을 훨씬 절약할 수 있어요. 말이 너무 길었으니 제가 강약 조절하는 거 예시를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연필을 준비합니다. 샤프나 볼펜보다는 연필이 무른 재료라서 훨씬 좋아요. 4B 이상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저는 6B를 즐겨 씁니다. 톰보우 모노 100이고요. 화방이나 인터넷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노트는 아트메이트의 아트 크로키 노트입니다. 이 라인업이 가격대가 좀 10,000원 이하로 저렴한 편이고요. 사이즈가 되게 다양한데 알파문구에 가면 쉽게 살 수 있어서 좋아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표지도 하드커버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합니다. 참고 이미지는 그때그때 찾아서 하는데 핀터레스트에서 주로 많이 찾고요. 이번엔 유니클로 공식 사이트에서 올라온 화보를 참고해서 그릴게요. 일단 진한 선과 연한 선의 차이부터 간단히 짚고 갑시다. 진한 선은요, 응축된 느낌이 있고요. 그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선이 머물고 힘이 느껴져요. 그리고 연한 선은요, 부드럽기 때문에 시선을 붙잡기보다는 시선을 좀 흐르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둘을 섞어서 리듬감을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 각이 생기는 부분, 형태가 뭉치는 부분. 이 외의 것은 전부 연하거나 흐린 선으로 씁니다. 그 중요한 부분, 제가 사람을 그릴게요.
저는 사람을 그릴 때 얼굴을 제일 중요시해요. 누구나 그림을 볼 때 가장 첫 번째로 시선이 닿는 게 얼굴이잖아요. 그만큼 얼굴은 얼굴이고 <laughs> 그림의 인상을 좌우하기 때문에 얼굴에서 가장 많은 선, 그리고 진한 선을 씁니다. 그리고 몸은 그거를 돕는 정도로만 그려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리다 보면 그림 하나를 그리더라도 다 잘 그릴 필요가 없죠. 그리고 각이 생기는 부분을 강조한다고 했잖아요. 인체에서는 특히 관절 쪽, 그러니까 방금 그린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꺾이는 부분에서 연필을 좀 머물러서 진한 표현을 해줍니다. 그러면 관절 부분은 뭔가 고정된 듯한 힘이 느껴지고 나머지는 부드럽게 움직일 것 같은 생동감이 생기죠. 그리고 형태가 뭉치는 부분도 제가 진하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이목구비나 이런 머리카락 부분이에요. 아니면은 옷의 어떤 부분이 구겨진 곳. 그 부분은 확실히 좀 진하거나 여러 선으로 표현을 해주면 뭉쳤다는 그 말 자체가 주는 느낌처럼 그 부분의 밀도가 좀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 등은 더욱 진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지에 주름이 생기는 부분은 좀 더 진하게 힘을 줘서 그리죠. 그리고 이런 크로키를요, 아주 아주 많이 합니다. 얼마나 많이 하냐면 내가 얼마나 했는지 기억을 못할 정도로 합니다. 그러면 뇌 말고 손에서 그게 익어요. 손이 해요, 나중엔. 설명을 <laughs> 못해요. 손의 영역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은 말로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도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진짜 요청이 많았어요. 하지만 역시 이 영상을 기획하면서 고민해본 바 정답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이 아, 여기는 진하게 하랬어, 여기는 힘을 빼랬어 이러면서 얽매이기보다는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디가 진해야 할까? 어디를 생략해야 할까? 그걸 자신의 기준에 따라 결정하는 거죠. 그리고 힘을 빼고 슬슬슬 한번 또 그렇게 그려보시는 거고요. 항상 제 영상이 좀 <laughs> 진지하죠. <laughs> 지루할 수도 있는데 되게 항상 재밌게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려요. 아직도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참 많습니다. 이 영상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